어동이네 김치였습니다.
친정아빠와 시어머니께 셀프 인테리어를 선물해 삼백만의 조회수를 얻은 인기 채널 어동이네 라이프에서 김치가 왔어요. 어동이네를 예전부터 흠모하며 애청하고 있었는데요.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았더니 직접 담근 김치를 보내주셨지 뭐예요. 유명 유튜버에게 직접 받은 선물이라 그냥 먹기에는 너무나도 아쉬워 영상에 담아보았답니다. 어동이네 김치로 행복했던 투게더 식구들의 모습 함께 하시죠.
장군아. 어동이네 유튜버님이 이 김치 보내주셨대. 장군이 위해서 선물해 주셨대. 김치야 김치. 아이고 좋아 장군이. 장군이 덕분이야 장군이 덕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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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고마워 장군. 누구야? 이거 어동이네 유튜버님이 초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내주셨대. 이 김치 보내주셨어. 초고도 어동이네 유튜브 응원해줘야 돼. 해줘야 돼. <laughs>
음, 딜리셔스. 그렇지.
오, 오, 맛있겠다.
아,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표정, 지금 표정이 딜리셔스. 김치 그거 불어서 먹네.
음,
음,
어, 잘 익었다. 잘 익었네요. 너무 맛있다.
음, 딜리셔스.
구체적으로 어떤 맛이에요?
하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오, 그렇군요.
음,
아, 당연히 김치
오, 그러게요.
네.
맛있어.
오,
한번 더, 한번 더.
와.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자, 드셔보십시오.
맛있겠다.
음, 딜리셔스. 회랑 찰떡궁합.
맛이 풍부하네.
음, 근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궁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궁이야, 생일 축하해. 궁이야, 벌써 삼 년 됐네. 우리 가족 된 지. 어동이네 유튜버님이 우리 가족이랑 궁이 행복하라고 김치 보내주셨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우와. 뭐지?
어동이네 김치 선물로 고양이 가족들은 물론 병원 식구들까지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저희도 어동이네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과 사랑을 나누는 그런 패밀리가 될게요. 어동이네 화이팅! 투게더 펫 스토리 화이팅!